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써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신실한 주의 백성들, 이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제 하루도 살면서 있었던 많은 일들을 생각하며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이상의 것들을 해결할 수 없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인 것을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기를 소망하고 바라지만 역시나 우리들은 우리들의 의지와 노력으로 그 문제들을 해결하다 보면 실패하고 넘어지게 되는 것을 반복하게 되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를 시작하며 먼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며 말씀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들의 고집과 아집과 우리들의 중심이 다 무너지게 하시고 오직 하늘 아버지께 우리의 주권을 맡겨드린 삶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결단한 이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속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로 힘들어하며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의 그 기도 소리를 주님 들어주시고 또 육신의 질병 가운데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찾아가 위로해 주시고 그 병마로부터 싸워 이겨낼 수 있는 건강의 회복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성령 하나님, 말씀을 깨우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말씀이 우리의 양식이 되어 오늘도 그 양식을 공급받음으로 인하여서 오늘도 건강하게 영적으로 건강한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나훔 1장 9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훔 1장 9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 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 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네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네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본문 나훔서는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멸망의 심판 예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인 1장 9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앗수르 제국의 니느웨가 지금은 비록 강성할지라도 그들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하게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앗수르의 압제로부터 고통을 받던 남유다가 구원을 받게 될 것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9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여기서 너희는 앗수르를 가리킵니다. 즉 이 말씀은 앗수르를 향해서 하나님께 대해 너희가 무슨 일을 꾀하고 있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본문은 마치 앗수르가 하나님에 대해 어떤 악한 일을 꾸미고 있다는 뉘앙스를 줍니다. 그러나 앗수르가 하나님에 대해 어떤 악한 일을 꾸몄다는 말은 정확한 표현이라고 할 수 없는데, 왜냐하면 그들이 꾀한 일은 하나님이 아닌 이스라엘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 바대로 하나님의 선민에 대한 악행을 하나님을 향한 악행과 동일시하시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은 결코 과장되거나 잘못된 표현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앗수르의 행동에 숨겨진 실체는 무엇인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민을 멸절시킬 음모인 것입니다. 앗수르는 이미 BC 722년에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남유다마저도 멸망시켜서 하나님의 선민을 완전히 멸절시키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나훔은 이처럼 하나님의 선민을 멸하려는 악한 목적을 가진 앗수르에 대해 9절 뒷부분에 보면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고 했습니다. 여기에는 앗수르가 선민에게 한 행동뿐 아니라 그들이 가졌던 선민을 멸하고자 하는 생각과 의도를 죄로 규정하신다는 의미가 함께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죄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죄라고 하면 흔히 밖으로 표출된 악한 말이나 악한 행동을 떠올립니다. 이것은 세상 법 또한 다르지가 않습니다. 세상 법이 규정하는 죄란 무엇입니까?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과 악한 의도는 죄로 규정하지 않고 오직 밖으로 표출된 악한 행동에 대해서만 죄로 규정하고 그것을 처벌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앗수르의 죄는 단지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큰 피해를 입혔다는 것에 있다고 말할 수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말씀하시는 죄는 보다 본질적인 마음의 악한 생각과 의도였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절시키려 했던 악한 생각과 그들의 의도를 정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까지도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셨고 그 마음의 영혼까지도 창조하셨기 때문에 사람의 생각까지도 하나님은 다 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의 악한 생각을 헤아리시고 이것을 죄로 규정하실 수 있으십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죄는 단지 악한 말과 행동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악한 말과 행동은 죄의 반영이고 표현인 것입니다. 결국 어떤 사람이 의인이냐 죄인이냐 하는 것은 마음의 상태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간음, 도적질, 살인 등의 악행이 다 마음의 영역에서 이미 저질러진 것이고 그러한 마음을 품은 자는 이미 간음한 자이고 도적질한 자이고 살인자라고 질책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들은 악한 말과 악한 행동을 경계해야 할 뿐만 아니라 악한 생각조차도 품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편 51편 10절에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렇게 간구하는 것처럼 이런 말과 행동만이 아니라 마음의 묵상까지도 하나님께 열납되게 해달라 하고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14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네 무덤을 준비하리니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14절 상반절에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과 함께 니느웨에 내려질 최종적인 심판을 선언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본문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선지자 에스겔은 에스겔 32장 22절과 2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앗수르와 그 온 무리가 있음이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진 자라. 그 무덤이 그 사방에 있도다. 그 무덤이 구덩이 깊은 곳에 만들어졌고 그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음이요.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진 자, 곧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던 자로다. 실제로 앗수르는 하나님의 심판 선고에 따라서 완전히 <clears throat> 멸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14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이렇게 완전히 멸망시키는 이유에 대해서 너가 쓸모없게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원문 그대로 번역을 하면 너가 가벼워졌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뭔가를 저울에 달았는데 본래 기대했던 무게에 미치지 못한 것을 나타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앗수르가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했고 그것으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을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한지 하나님의 저울로 달아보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에 준하는 심판을 단행하시는 것입니다. 다니엘서를 보면 바벨론의 마지막 왕 벨사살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약탈해온 그릇들로 광란의 술판을 벌이던 날 사람의 손가락에 나타나서 왕궁 벽면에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글자를 썼습니다. 여기서 데겔의 의미는 저울에 달려서 부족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벨사살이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한 벨사살이 어떻게 되었나요? 벨사살은 죽임을 당했고 바벨론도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앗수르와 바벨론 왕 벨사살을 하나님의 공평한 저울로 달아보시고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했을 때 그들을 심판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사람들을 판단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공평한 저울로 달아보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은 앗수르나 벨사살 왕과 같이 멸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인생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심판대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공평한 저울로 우리의 삶의 무게를 측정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달아보시고 어떻게 판단하실까요? 그날 우리가 하나님의 저울에 달려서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삶을 날마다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의 의를 힘써 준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이어서 오늘 본문 15절에 보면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15절 중간에 보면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라는 명령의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서원이라는 말은 어떤 행위를 하기로 하나님을 향해 약속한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서원은 보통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절실하게 구하는 과정에서 하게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 자신의 어떠어떠한 소원을 들어주신다면 자신이 하나님을 위해 어떠한 일을 하겠다는 식의 맹세가 바로 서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나훔이 유다를 향해 서원을 갚으라고 말하는 것은 유다가 앗수르의 압제를 받는 가운데 하나님께 어떤 서원을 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신 약속 중에서 어느 것 하나도 지키지 않으시는 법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독생자를 죽음에 내어주기까지도 하셨습니다. 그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또 시편 15편 4절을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구원받은 백성의 특징에 대해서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라고 증거했습니다.
우리가 서원하지 않았으면 몰라도 서원을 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약속을 다 지키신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바로 알고 우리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한다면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두말할 나위 없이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약속한 것, 맹세한 것을 그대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이 세상을 서로를 믿기 어려운 시대라고 말하고 거짓말을 하고 남을 속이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까지 생각을 합니다. 이런 악한 세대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함을 드러내는 길은 먼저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정직히 지키고 그리고 신실하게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약속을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들 또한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잊지 않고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약속을 지켜주시고 늘 신실하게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로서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동참하며 사시는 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들에게 깨우침을 주셔서 우리들의 삶을 점검하며 수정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을 살아내는 성도들로 살기를 소망하오니 우리 성도들 그러한 다짐과 바램으로 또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하루 되게 하시고, 그래서 이 하루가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며 하나님의 말씀하심에 우리의 삶이 그 말씀으로 드러나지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